아동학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도 지금 아이들한테 학대를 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이 아동학대는 현재 많이 사회에서도 이슈가 되는 문제이고, 이 아이들이 커가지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고 많이 사회에 불안한 감정을 느끼고 성인이 돼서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에게 똑같은 부모의 교육을 할 수가 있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발생되고 있는 정인이, 어금니 아빠 사건, 그 외에 많은 보육교사들의 이 학대 행동들, 잘못된 교육과 잘못된 어린이들에 대한 이런 사상들이 아이를 점점 점점 나쁜 길로 만들고, 부모의 잘못된 이 행동 자체가 부모의 이런 스트레스 행동들, 이것을 풀려고 하는 마음들, 아이를 자기 것이라는 그 소유욕, 그런 것으로 인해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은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아이를 학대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어머님이 생각하고 있는, 아버님이 생각하고 있는 이런 많은 훈육들이 학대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이 아동학대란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십팔 세 미만인 경우 건강 또는 복지를 해치거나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이나 가혹행위 등을 하는 것과 아동의 보호자가 아동을 유기하거나 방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아동학대 비율은 신고된 건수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대부분은 가정에서 일어납니다. 특히 이 아동학대의 팔십구 퍼센트가 부모입니다. 그 중에 친부모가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신고된 건수만 그렇고 실질적으로는 더 많은 아이들이 아동학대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남의 일이라 신고를 안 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순간에도 많은 부모님들이 아동을 학대하고 계십니다. 아동복지법 제오 조의 보호자 등 책무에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동의 보호자는 아동을 가정에서 그의 성장 시기에 맞춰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양육을 해야 됩니다. 아동의 보호자는 아동에게 신체적 고통이나 폭언 등 정신적 고통을 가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국민의 아동의 권익과 안정을 존중해야지만 하며 아동을 건강하게 양육해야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훈육을 핑계로 많은 아이들에게 육체적 학대나 정신적 학대를 합니다. 또 많은 스트레스와 힘든 육아 등을 핑계로 아이들을 많이 방임을 합니다. 이것으로 인해 많은 아이들이 위험에 노출되고 여러 가지 정서적 학대를 받게 됩니다. 이 학대는 어린 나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되고 이 학대 자체가 아이에게 남기는 최악의 범죄입니다. 이 학대를 당했던 아이들은 성인 이후 여러 가지 후유증을 남기며 그 상처가 분노로 바뀌면서 흉악범죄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아동학대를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모님들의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약 구십 퍼센트의 부모님들은 훈육 목적을 빙자한 아이들의 학대가 진행이 됩니다. 또 십 퍼센트는 단순 스트레스 목적으로 아이를 학대를 합니다. 일반 훈육을 할 때 아이들이 가슴이 아픈 것만큼 부모님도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분노의 감정에 의한 아이들의 훈육은 그것이 학대로 확산이 되며 부모의 분노는 가라앉습니다. 분노가 커지면 커질수록 부모님의 스트레스는 더 많이 해소가 됩니다.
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됨으로써 부모는 여러 가지 힘든 감정에 대한 완화작용을 하며 그 학대가 정당하다라고 인식을 하며 그것이 훈육이라고 생각을 하며 점점 점점 무뎌지면서 더 강한 학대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동학대는 학대를 하는 가해자는 훈육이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며 당하는 피해 아동도 그것이 학대라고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동학대를 하는 부모님은 모든 원인을 아동한테 돌리며 또 학대를 하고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가 혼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며 이 차 가해를 시작을 합니다. 아이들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며 이 차 가해를 당한 이 아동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게 합니다. 이 이 차 가해를 한 부모님들의 특징은 정신적 질환, 치매, 조현병, 알코올 중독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입니다. 또 여러 가지 인격 장애로 인해 아이들을 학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단순히 내가 싫어하는 배우자의 얼굴을 닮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아이들을 때립니다. 또 아이의 면역력을 올려주겠다는 그 핑계로 아이가 배설한 똥과 오줌을 먹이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행동들을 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잘못된 종교적 맹신 또는 잘못된 신념으로 아이들을 때리기도 합니다. 종교적 신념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종교에 있는 그 말 자체로 아이들을 체벌을 하기도 합니다. 종교적 신념에 아이를 체벌한 것을 정당화하면은 부모는 아이를 때리는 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아이에게 너무 종교적 신념을 강요하는 것 자체도 또 하나의 학대인 것입니다. 또 부모의 개인사입니다. 부모가 본인의 부모한테 받았던 그 학대를 아이가 태어나면은 복수하는 마음에 본인의 아이한테 똑같이 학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경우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학대를 받아왔던 부모들은 대부분 본인 아이한테 복수심에 똑같이 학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동 혐오입니다. 아이를 가지고 있지 않는 이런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처음 봤을 때 여러 가지 층간소음이나 또 아동들의 잘못된 행동들이 머리에 각인이 되어 아동을 싫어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나 아니면은 남의 아이한테 안 좋은 행동을 하면서 학대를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동학대의 폐해는 성장하는 아동들은 부모와 주변 환경에 의해 가치관과 성격들을 보고 배웁니다. 이후 이 가치관과 성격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가치관이 형성되는 이 시기에 유아시기 학대는 앞으로 아이의 말과 행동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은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 분노조절장애, 자기 혐오 이런 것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고, 더 심하게는 사회적인 불신에 의해 범죄에 손을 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아동학대의 종류에는 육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성적 학대, 방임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내가 또 다음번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하는 행동, 별거 아닌 행동, 이런 것들이 다 학대가 될 수가 있는 그런 것이고, 이 학대는 레벨이 작던 레벨이 높던 똑같습니다. 작은 학대 하나가 아이가 컸을 때 엄청나게 가슴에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부모님도 어렸을 때 본인의 부모님한테 받았던 여러 가지 학대 기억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이 학대, 학대에 대한 기본 개념을 알고 학대의 종류를 알고 아이들 조금이라도 가슴을 다치지 않게 해주는 것이 미래 아이가 또 다른 아이를 낳았을 때 나쁜 악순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기에 많은 집안의 아이들이 밖에 있는 시간보다 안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면서 부모와 여러 가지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 잘못된 훈육 방법과 훈육과 학대의 경계선을 모르고 있는 부모님들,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를 학대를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학대의 개념과 훈육의 개념을 알고 아이를 더 좋은 미래에 발전되는 이런 아이로 키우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학대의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대의 개념을 알고 학대의 종류를 알고 내가 말하는 말 한마디가 아이한테는 가슴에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을 하고, 미래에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부모에 대한 좋은 기억만 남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